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계좌를 손실에서 수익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실나던 계좌를 이제 수익으로 전환하려면 큰 전환점들이 필요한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은 나만의 손익비가 좋은 매매 기법이 정립이 되면서 그 기법을 통해 계좌가 전환될 수도 있겠지만 제 계좌가 수익으로 바뀌고 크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를 생각해보면 기법도 물론 중요했지만 손실을 줄인 게 정말 컸다고 생각됩니다. 대부분의 경우 주식 계좌의 실현 손익을 확인해보면 수익 날 때도 많고 손실 볼 때도 정말 많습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실을 줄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을 늘리는 데에만 집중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수익을 늘리는 것보다 손실을 줄여서 계좌 수익을 늘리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전에 어떻게 했을 때 수익을 냈었는지만 기억해서 수익 내는 것에만 집중하려고 하고 대부분 손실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하지 않고 잊어버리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저 같은 경우 수익을 늘리려고 했을 때보다 손실을 줄이려고 했을 때 계좌 수익이 크게 향상됐던 것 같습니다. 대부분 계좌의 실현손익을 확인해 보시면 예를 들어 한 달 동안 매매를 잘 못해서 천만 원 손실이 난 계좌라고 하더라도 단타 매매를 주력으로 했다면 수익 난 걸 합해보면 한 일억으로 찍혀 있고 손실을 일억 천만 원 봐서 천만 원 손실을 봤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수익을 향상시키려면 일억의 수익을 더 늘리려고 하는 것보다 일억 천만 원의 손실을 줄여서 수익을 늘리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.
사람 심리상 손실 본 것은 기억하고 싶지 않고 잊어버리려고 하기 때문에 손실봤던 매매를 자세히 분석해서 어떤 걸 고쳐야 하고 어떤 걸 하지 말아야 하는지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저도 예전에 매매를 해서 손실을 크게 보면 주식을 쳐다보기 싫고 그 매매는 그냥 잊어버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손실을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어떤 이유로 왜 손실을 봤는지 잘 분석하고 난 이후부터 손실을 줄여나가면서 계좌가 수익으로 전환됐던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손실난 것을 분석해보면 전혀 날려도 되지 않아야 될 상황에 뇌동매매에서 손실 본 것도 정말 많았고, 제가 이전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손실을 봤던 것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는 떨어지는 종목을 계속 추가로 사다가 반등하지 못하고 계속 하락했을 때 한 번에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정말로 많았습니다. 두 번째로는 데이 트레이딩으로 장중 매매를 하다가 손실을 봐서 팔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그 종목을 강제로 오버나이트 했는데 그 다음날에 갭하락하고 더 크게 하락하면서 한 번에 크게 손실 본 경우도 정말 많았습니다. 예전에 가장 크게 반복하는 실수를 생각해보면 이 두 가지였는데, 제가 큰 손실을 볼 때마다 어떤 이유로 손실을 봤는지 정리를 하니까 내가 뭘 고쳐야 되는지 잘 파악하고 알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매매 일지를 적을 때 수익 난 것을 적는 게 아니라 큰 손실이 날 때마다 내가 어떤 실수를 해서 어떤 이유로 손실을 봤는지 오답노트처럼 이렇게 적어놓고 그것을 컴퓨터 앞에 두면서 매일 장 시작하기 전마다 한 번씩 읽어봤습니다. 그렇게 내가 자주 실수하는 것을 매일 읽어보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노력을 하니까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확실히 줄어들었고, 이전보다 특별히 더 수익을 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좌 수익이 크게 향상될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큰 손실을 많이 줄이다 보면 주식에서는 심리 상태가 정말로 중요한데 큰 손실이 없어지니 뇌동매매도 이전보다 정말로 많이 줄일 수 있게 됐고, 이전보다 훨씬 차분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전에 비해 수익을 내는 상황도 크게 많아졌습니다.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큰 손실을 줄이는 것입니다. 이렇게 내가 자주 실수하는 것을 적어두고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자주 복기한다면 아깝게 손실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자연스럽게 심리도 안정이 되면서 매매 실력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님들 모두 한번 과거 매매 내역을 복귀해보면서 내가 어떨 때 큰 손실이 많이 났는지를 한번 정리해보시고 많이 실수하는 내용을 적어두면서 오답노트처럼 항상 읽어보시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신다면 계좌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